안녕하십니까. 숭구리 당당의 당당입니다. 그 계속해서 댓글들을 달아주셔서 어, 어떤 문의사항이 있었냐면요, 숏질, 뭐 미들, 롱 구분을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고 배워보고 싶고 또 보고 싶으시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오늘도 도사님 모시고 다시 한번 이 내용을 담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요, 우리 숭구리 도사님 테이블로 이동하셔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블로 가시죠.
자, 안녕하세요. 숭구리 당당의 숭구리입니다. 오늘은 당당이가 시범을 보일 거고요. 되게 오랜만에 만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숏질 먼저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보통 숏질이라 하면 브릿지를 잡았을 때 당당이가 한번 잡아볼게요. 브릿지의 간격이 보통 일반인 남자 손으로 한 뼘일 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근데 숏질을 할 때는 이 이십 센티미터보다 안에 들어오게끔 잡으시는 게 좋은 거고요. 오른손은 평상시에 잡던 그립 부위보다 평상시에 잡던 그립 부위보다 반뼘에서 한 뼘 정도 앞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숏질이라 하면 하방만 쓰는데요. 자, 쓸만치 요렇게 지금 당당이가 큐를 요렇게 빼죠. 지금 예비 스트로크에 자, 요 길이만큼만 쓸 거예요. 숏질을 하게 되면 큐 끝이 지금 일자지만 중을 줬을 때 치고 나서 약간의 자동 다운이 될 거예요. 큐 끝을 보시면, 자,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자, 큐 끝이 살짝 다운이 됐죠. 자, 숏질을 할 때는 큐 끝이 살짝 보시면 자동 다운이 돼요. 일부러 내리는 게 아니라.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자, 공이 곡구 현상도 없이 깔끔하게 진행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일반인들이 공을 쳤을 때 브릿지 길게 한번 잡아보고 쳐볼게요. 큐질이 많이 들어갈 경우에 일적구가 맞는 순간 레일에 가깝죠. 분리각이 커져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투 쿠션이나 저 뒤로 나갈 확률이 많아지죠. 보세요.
자, 보시다시피 같은 두께로 쳤을 때 힘 배합도 다르고 공 가는 것도 항상 요 뒤에 아니면 두 쿠션으로 맞는 이유가, 여러분들 아 두께가 두꺼웠네 뭐 이렇게 살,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단다이 옆돌리기 같은 경우에 일적구가 레일에 가까이 있으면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 닿자마자 전진력이 생겨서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숏질을 하는데, 숏질은 또 말씀을 드리지만 자동 다운이 돼요. 여러분들 큐 끝을 잘 보시면 자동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공이 편안하게 곡구 현상 없이 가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큐 끝이 또 다운이 됐죠. 공 속도도 아까와 다르죠. 미들 정도의 브릿지에서 잡았을 때하고. 자, 어떤 걸 선택하시는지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돼요. 저는 확률이 좋은 걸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당당이가 쳐봤을 때도 느낌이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요런 배치에 있을 때 보통 공을 짧게 칠 수도 있지만요, 길게 칠 경우에 이것도 숏으로 공을 치는데, 숏 개념인데 속도는 아까 옆돌려기 치길 때와 조금은 다르겠죠. 힘이 조금은 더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서 일반적으로 미들로 공을 나갔을 때 아까와 똑같이 공이 짧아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쳤을 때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미들로 잡았을 때 그냥 예를 들어서 길게 친다는 경우에 공의 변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놔둔 거예요. 자, 공이 벌써 맞는 순간 짧아지죠. 자, 요번에는 아까 설명드린 거와 같이 숏질 형태로 나가 볼게요. 숏질이란 거는 큐 끝이 다운이 되겠죠. 자, 앞에도 짧고 뒤에도 살짝 짧게 잡았어요. 자, 면 따지는 것도 두께도 상당히 좋지요. 지금 일적구를 이기고 차고 나가죠. 자, 요럴 때 숏질을 사용하는 거예요. 왜 두께가 아까보다 얇았으니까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의문을 갖겠지만, 다운을 하면서 두께도 얇긴 얇았지만 이렇게 뽑혀 나가진 않아요. 자, 요런 공들을 치실 때 숏질을 치시면 되고요. 자, 요번엔 화이트로 일적구나 빨간 공이나 노란 공을 치, 칠 수도 있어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건데요. 자, 옆돌리기를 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숏질이 가능한 공이 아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당당이한테 노란 공을 일적구를 삼아서 미들 샷으로 치라고 지금 얘기를 할 거예요. 아까는 숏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숏질은 큐 끝이 살짝 다운이 자동으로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미들로 칠 거예요. 미들로 치게 되면 이것도 하방만 쓰는데요. 숏질보다는 조금 더 나가겠죠. 근데 큐 끝은 다운이 되거나 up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당당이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큐 끝을 잘 관찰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큐 끝이 지금 일자로 나가는 걸 보실 수 있죠. 요럴 때 middle, middle shot입니다. 요럴 때. 자, 요번에는 똑같이 미들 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뒤돌려치기를 칠 거예요. 이런 배치는 숏질로 안 하겠죠. 공이 어느 정도 구름이 있어야 되니까요. 근데 여기서 큐 끝을 잘 보시면 다운이 안 되고요. 숏질 할 땐 다운이 됩니다. 자동. 미들은 큐 끝이 똑같이 일자로 나갈 거예요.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요런 형태로 치실 때 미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롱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요번엔 롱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롱질이라 하면 큐가 보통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잡으셔도 되고 이십 센티미터 한 뼘 정도예요. 근데 보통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잡겠죠. 대회전을 치실 경우에. 자, 여기서 롱질이라는 저는 이 정도를 잡는데, 자, 상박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가요. 보통 여기서 땅 하고 때려치는 게 아니라 상박이 같이 들어가면 큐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up이 돼요. 왜? 상박이 내려가는 순간 큐는 자동으로 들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거 대회전 치실 때, 아, 왜 자꾸 큐가 들리지? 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자동으로 들리게 돼 있어요, 상박이 들어가면. 자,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상박이 들어가는 경우에요. 롱질 큐 끝이 지금 중한데요. 치고 나면 큐 끝이 살짝 올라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세요. 큐 끝이 올라갔죠. 이거는 억지로 올린 게 아니라 상박을 썼을 경우에, 자, 요런 거 같은 경우 억지로 넣은 게 아니에요. 지금 대회전을 칠 경우에 상박이 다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드리면, 숏질을 할 경우에 브릿지 앞에 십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오른팔은 평상시 그립 부위보다 반뼘에서 한 뼘을 앞을 잡습니다. 그리고 쓸 많지만 딱 쓰게 되면 큐 끝이 살짝 다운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으세요. 예. 그리고 미들 샷은 브릿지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 그립은 오른손 그립 부위는 평상시 잡는 부위와 똑같이 치시게 되면 상박을 안 썼을 때예요, 지금. 자, 일자로 곱게 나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게 미들입니다. 그리고 롱질이라 하면 평상시 오른손 그립 부위를 평상시보다 반뼘에서 한 뼘 정도 뒤를 잡을 거고요. 브릿지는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상을 잡을 건데요. 대회전을 치거나 공을 끌을 때, 요럴 때 쓰는데, 상박이 같이 들어가면 보세요. 상박이 같이 떨어질 경우에 큐 끝이 올라갑니다. 살짝 하단을 주고 하단을 주고 상박을 쓰면 큐 끝이 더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래서 숏질, 미들, 롱 구분을 하셔서 공을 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되게 유용하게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다시 요청한 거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옆돌리기 뭐 이런 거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도사님, 그럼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상식하고 좀 많이 바뀌었는데, 그러면 임의적으로 다운 샷을 하거나 아니면 upshot을 하거나 이게 아니라 뒤에 큐질에 따라서 각 자연스럽게 다운이 되고 자연스럽게 upshot이 되는 게 맞는 건가요?